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또시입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온 이유가 뭐냐? 시즌 십사가 시작했으니까 또 엘리스 템트리나 룬을 알려드릴 사람이 있어야겠죠? 그 적임자가 누구다? 나다. <laughs> 그래서 돌아왔고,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엘리스 룬이랑 아이템 이거 두 개만 다뤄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동선, 카운터 이런 것들까지 한번 전반적으로 다 크게 다뤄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룬부터 봅시다. 제일 핵심 룬을 뭘 드냐가 고민이 될 수 있는데 선택지로는 한 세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감전을 들 수도 있고 이제 어수를 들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하나 더 고민해봐야 되는 게 이제 선제 공격. 자, 감전, 어수 둘 중에 제 픽은 감전입니다. 자, 왜냐? 이번 시즌 십사에서 맵이 바뀜에 따라서 그 공허 유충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래서 그 타이밍에 top mid 주도권이랑 서포터는 무조건 올라온다 봐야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 대 사 싸움이 형성이 되는데 이 초반 싸움에서 어수를 많이 쌓지 못하면 감전이 어수보다 효율이 조금이라도 더, 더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감전을 조금 더 선호하고, 그리고 top mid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해주려면 top mid 초반에 이제 갱킹을 해서 따준다거나 아니면 방해를 해주는 공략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공략하는데 감전만 한 게 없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 비열한 한방이나 돌발 일격 둘 다 괜찮은데 이건 뭐 고치 맞추면 적용되는 거고, 이거는 그 거미폼 Q 이게 돌진이니까 이거는 범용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돌발 일격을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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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중요한데 전 시즌에서 저는 사냥의 증표를 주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은 좀비 와드가 굉장히 중요하다. 왜? 부시가 많아졌어요. 먹어야 될 시야가 더 많아졌어요. 그러면 좀비 와드의 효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좀비 와드를 고정적으로 아마 이번 시즌 채택을 하지 않을까. 자, 여기에서는 이제 끈질긴 사냥꾼이랑 보물 사냥꾼 둘 중에 하나 고민을 하는 건데, 끈사를 들어도 괜찮고 보사를 들어도 괜찮은데 보사의 선택지 비율이 조금 더 늘어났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 왜냐하면 이따가 이제 설명드릴 아이템하고 조금 연관이 될 텐데 아이템에 이동 속도가 붙는 옵션이 많이 들어간다. 그 말은 끈질긴 사냥꾼으로 이속을 덜 채우는 대신 보물 사냥꾼으로 돈을 땡겨서 이속을 챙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초반 킬관여가 많으신 분들은 보물 사냥꾼 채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안정적으로 끈질긴 사냥꾼 들어줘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마법의 이속 룬을 찍는데 이 이속 룬을 조금 안 들어도 되게 생겼어. 아이템에 이제 이동 속도가 들어가기 때문인데 승전보의 민첩함 요렇게 들어도 괜찮고 승전보의 최후의 일격을 들어도 괜찮고 이속을 조금 보충해줘도 괜찮고 빈망 무리를 거는 자로요. 이 기민함의 무리를 거는 자도 괜찮아. 빈망 기민함 요거 요 조합만 빼고 이렇게 아니면 요렇게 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적방 뭐 공적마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히 들어주시면 되고, 체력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세 개는 좀 자유롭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시즌 초에 들 룬은 감전, 돌발 일격, 좀비 와드. 특히 이 좀비 와드는 고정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속을 들면 여기선 이속을 조금 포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번 시즌 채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one pick이에요. 일단은 일월 십이일 기준으로 저는 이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 아이템입니다. 자, 일단 아이템 설명하기 전에 메모장 한번 킵시다.
엘리스에게 필요한 옵션. 첫 번째, 당연히 이제 주문력이 중요하겠죠. 두 번째, 마법 관통력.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동 속도. 이것도 꽤나 중요하죠. 네 번째, 체력. 체력 중요하죠. 체력. 올 생존에 도움되는. 다섯 번째, 스킬 가속 정도. 그리고 여섯 번째, 아이템에 달려있는 옵션이 얼마나 엘리스에게 잘 어울리느냐. 요렇게 정도가 이제 중요하고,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서 엘리스에게 필요하지 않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생명력 흡수. 피흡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엘리스한테. 기본적으로 W의 피흡이, 패시브의 피흡이 달려있기 때문에. 두 번째, 마나. 마나가 필요가 없죠. 전 시즌 같은 경우에도 어, 밤의 수확자, 그림자 불꽃, 뭐 모렐로, 조냐, 보이드 데케, 뭐 마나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죠. 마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에이피템 중에 이것들이 들어간 거를 일단 제외를 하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거 뭡니까? 폭풍 쇄도. 자, 여기에는 주문력 들어있고 마관 들어있고 이속 들어있고, 그리고 아이템 옵션이 최대 체력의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히면 이제 몇 초 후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게 버릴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주문력 들어갑니다. 마관 들어가고 이동속도 들어가요. 이 가장 중요한 삼 인방이 일단 들어간다. 그리고 아이템에 달려있는 옵션이 굉장히 엘리스한테 잘 어울린다. 엘리스가 이제 땅굴을 파고 있다거나 아니면 부시에서 대기하고 있을 때 상대가 오면 이더블유큐알 Q평 W 이제 콤보를 갈기면 바로 그냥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껌으로 까기 때문에 이렇게 폭풍 쇄도의 효과를 적용시키기가 굉장히 쉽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이걸 일 코어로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이번 시즌의 핵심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엘리스한테. 그러면 이제 채워지지 않은 옵션이 뭐죠? 체력, 생존에 도움되는 것, 그리고 스킬 가속, 요 정도가 있는데 요 아이템 체력과 스킬 가속이 들어가 있어요. 주문력도 팔십오나죠. 근데 가격, 가격을 보세요. 가격 이천오백 원. 이거 바겐세일이에요. 바겐세일. 내가 봤을 때 이거 너프를 한 이천칠백 원 정도로 먹을 것 같긴 한데, 아, 아 잠시만요. 이거는 오른템이구나. 다시 육십에 삼, 이것도 좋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 육십에 삼백에 체력 가속, 스킬 가속 십오. 그리고 이동기가 달려있기 때문에 달려있는 옵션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 그러면 아까 요것들은 채웠고 체력 채웠죠? 그리고 스킬 가속 일부 채웠죠? 그리고 아이템에 달려있는 옵션으로 생존에 도움되는 옵션 하나 더 챙겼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폭풍 쇄도, 그리고 벨트, 그리고 그 다음 아이템이 뭐냐? 엘리스는 이제 최우선 옵션 주문력과 마법 관통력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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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졌네. <laughs> 이백 원 비싸졌지만 주문력을 백이십 원이나 준다. 마법 관통력도 십이로 고정이 됐죠. 아 당연히 뭐 폭풍 쇄도 가기 전후에다가 마관신, 이거는 당연히 챙겨주셔야 되는 겁니다. 요 정도 삼 코어 정도 나왔다 가정하면, 자 마법 관통력을 계산해 볼게요. 마관신 십팔이죠. 폭풍 쇄도에서 십 챙기고요. 그림자 불꽃에 십이, 그럼 십팔에 십에 십이 하면 사십을 챙기는 거네. 마관 사십이면 엄청난 옵션이거든요. 원딜 딜러들은 마관을 많이 안 가니까 주포를 안 간다고 가정을 하면 마법 저항력이 한 사오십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게 true damage로 들어간다 가정을 하면 되는 거죠. 아이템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중간중간에 필요에 따라서 당연히 치강, 모렐로도 굉장히 싸졌더라고요. 이천이백 원. 근데 주문력을 구십이나 줘. 스킬 가속도 있어. 벨트 자리 정도? 아니면은 그불 자리 정도? 모렐로 간다면 아 딜이 너무 많고 상대방이 탱이 너무 세요 하면 이제 그림자 불꽃 스킵하고 보이드 가주셔도 되는 거고요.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이제 유동적으로 처리해주면 되는데, 아무튼 핵심 아이템은 폭풍쇄도 이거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이번 시즌 엘리스 도대체 어떻게 보세요? 몇 티어 정도라고 보세요? 라고 한다면 저는 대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아직 어, 시즌이 시작한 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형에 적응이 잘 안 되어 있어요. 여기 지역이 암흑시야고 이런 것들이 잘 분간이 안 돼 있는데, 이 상황 한정에서는 일 점 오 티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풀캐만 정글러들이 좀 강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벽 넘어 다니는 애들, 탈론, 피들스틱, 뭐 풀캐만은 이블린, 뭐 이런 애들 좋은 것 같고, 일단 이번 시즌의 핵심은 초반 싸움을 강하게 가져가서 굴리는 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근원이 되는 건 뭐냐면 공허 유충이 되는 거죠. 다섯 마리를 먹으면 타워에 들어가는 딜이 세진다. 공허 유충 싸움 하기 위해서 초반 싸움을 이제 잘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때 초반 챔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 점 오 티어 정도라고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사람들이 이제 어 시즌이 지남에 따라서 좀 맵 지형에 적응을 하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엘리스 티어는 조금씩 떨어질 것 같기는 해요. 이번 시즌 top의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몇 판 해본 결과 top이 이기는 팀이 거의 이기더라고. 아시겠죠? 여러분도 아이템과 룬 이 정보를 참고하셔서 좋은 티어를 얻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또시였습니다. 안녕!